건설안전기사 세차 동영상 작업형 이천이십삼 년 기사 이 회 일부 다솔변샘. 일. 터널공사 표준안전 작업지침 엔에이티엠 공법상 콘크리트 라이닝 공법 선정하기 전 검토 사항에 대해서 이 가지만 쓰시오. 지질, 암질 상태, 단면 형상, 라이닝의 작업 능률, 굴착공법. 이. 가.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높이가 얼마, 엠 이상인 장소로부터 물체를 투하하는 경우 적당한 투하 설비를 설치하거나 감시인을 배치하는 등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하는지 쓰시오. 나. 낙하물 관련 안전시설의 명칭을 일. 가지만 쓰시오. 투하 높이 삼 미터. 설치해야 하는 것. 낙하물 방지망, 수직보호망, 방호선단. 삼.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기둥, 보, 벽체, 슬래브 등의 거푸집 동바리 등을 조립하거나 해체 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 사항을 삼 가지만 쓰시오. 해당 작업을 하는 구역에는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할 것. 비, 눈, 그 밖의 기상상태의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쁜 경우에는 그 작업을 중지할 것. 재료, 기구 또는 공구 등을 올리거나 내리는 경우에는 근로자로 하여금 달줄, 달포대 등을 사용하도록 할 것. 사. 철골공사 표준안전작업지침상 철골 기둥을 앵커 볼트에 고정시킬 때 준수 사항을 이 가지만 쓰시오. 기둥의 인양은 고정시킬 바로 위에서 일단 멈춘 다음 손이 닿을 위치까지 내리도록 한다. 앵커 볼트의 바로 위까지 흔들림이 없도록 유도하면서 방향을 확인하고 천천히 내려야 한다. 바른 위치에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앵커 볼트 전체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확실히 조여야 한다. 오. 굴착 시 사전조사 및 작업계획서 내용 삼 가지를 쓰시오. 형상 지질 및 지층의 상태, 균열 함수 용수 및 동결의 유무 또는 상태, 매설물 등의 유무 또는 상태, 지반의 지하수위 상태. 육. 다음 시스템 비계 구성 시 준시사항이다. 안에 알맞은 용어를 쓰시오. 시스템 비계 최하부에 설치하는 수직재는 받침 철물의 조절너트와 밀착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며 수, 직과 수평을 유지하여야 한다. 이때 수직재와 받침 철물의 겹침 길이는 받침 철물 전체 길 이의 삼분의 일 이상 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 수직재와 수직재의 연결은 전용의 연결 조인트를 사용하여 견고하게 연결하고 연결 부위가 탈락 또는 꺾어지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칠. 동영상에서는 굴삭기로 하수도관 매설 작업을 하는데 재해가 발생한다. 재해 발생 형태와 기인물, 가해물을 쓰시오. 현장 주변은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 와이어가 돼지 꼬리마냥 엉켜있다. 별도의 건설기계 유도원은 없다. 백호가 흉관을 한 줄거리로 인양하여 매설하고 있으며 인양된 흉관 바로 밑에 작업 근로자 두 명 있다. 신호수는 배치가 되어 있으나 백호 운전자가 시야 확보가 되지 않는지 눈을 찡그린다. 신호수가 별다른 장비 없이 흉관을 손으로 당기다가 흉관이 작업자에게 떨어져 흉관과 흉관 사이에 다리가 끼인다. 재해 형태, 끼임, 기인물, 백호, 굴삭기, 포크레인, 가해물, 하수관, 흉관. 팔. 가. 아스팔트 포장에 사용되는 기계 이 가지와 나, 주정차 시 안전시설의 명칭을 쓰. 시오. 가 영상 속 장비 두 가지를 쓰시오. 아스팔트 피니셔, 타이어 롤러. 나 이 장비들을 정지 후 실시해야 하는 행동을 쓰시오. 고인목 설치. 일. 터널 공사 표준안전 작업지침 엔에이티엠 공법상 콘크리트 라이닝 공법 선정하기 전 검토 사항에 대해서 이 가지만 쓰시오. 이. 가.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높이가 얼마, 엠 이상인 장소로부터 물체를 투하하는 경우 적당한 투하 설비를 설치하거나 감시인을 배치하는 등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하는지 쓰시오. 나. 낙하물 관련 안전시설의 명칭을 일. 가지만 쓰시오. 투하 높이 설치해야 하는 것. 삼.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기둥, 보, 벽체, 슬래브 등의 거푸집동바리 등을 조립하거나 해체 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 사항을 삼 가지만 쓰시오. 사. 철골공사 표준안전작업 지침상 철골 기둥을 앵커 볼트에 고정시킬 때 준수 사항을 이 가지만 쓰시오. 오. 굴착 시 사전조사 및 작업계획서 내용 삼 가지를 쓰시오. 육. 다음 시스템 비계 구성 시 준시사항이다. 안에 알맞은 용어를 쓰시오. 시스템 비계 최하부에 설치하는 수직재는 받침 철물의 조절너트와 밀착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며 수, 직과 수평을 유지하여야 한다. 이때 수직재와 받침 철물의 겹침 길이는 받침 철물 전체 길 이의 삼분의 일 이상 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 수직재와 수직재의 연결은 전용의 연결 조인트를 사용하여 견고하게 연결하고 연결 부위가 탈락 또는 꺾어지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칠. 동영상에서는 굴삭기로 하수도관 매설 작업을 하는데 재해가 발생한다. 재해 발생 형태와 기인물, 가해물을 쓰시오. 현장 주변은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 와이어가 돼지 꼬리마냥 엉켜있다. 별도의 건설기계 유도원은 없다. 백호가 흉관을 한 줄거리로 인양하여 매설하고 있으며 인양된 흉관 바로 밑에 작업 근로자 두 명 있다. 신호수는 배치가 되어 있으나 백호 운전자가 시야 확보가 되지 않는지 눈을 찡그린다. 신호수가 별다른 장비 없이 흉관을 손으로 당기다가 흉관이 작업자에게 떨어져 흉관과 흉관 사이에 다리가 끼인다. 재해 형태, 기인물, 가해물. 팔. 가. 아스팔트 포장에 사용되는 기계 이 가지와 나. 주정차 시 안전시설의 명칭을 쓰시오. 가. 영상 속 장비 두 가지를 쓰시오. 나. 이 장비들을 정지 후 실시해야 하는 행동을 쓰시오. 건설안전기사 세차 동영상 작업형 이천이십삼 년 기사 이 회 이 부 다솔변샘. 일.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타워크레인을 설치하거나 해체하려는 자가 갖추어야 하는 가. 등록인원수는 몇 명 이상인지 쓰시오. 나. 자격조건 이 가지를 쓰시오. 가. 등록인원수 네 명. 나. 자격조건 판금제관기능사 또는 비계기능사의 자격을 가진 사람. 지정된 타워크레인 설치 해체 작업 교육기관에서 보수교육을 이수한 후 오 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 이 굴착기계로 터널 굴착을 하고 작업한 흙을 버리는 장면을 보여준다. 터널 굴착기계의 명칭 및 작업계획 포함사항 이 가지를 쓰시오. 일. 명칭, 티비엠, Tunnel Boring Machine. 이. 작업계획 포함사항. 굴착의 방법. 터널 지보공 및 복공의 시공 방법과 용수의 처리 방법. 환기 또는 조명시설을 설치할 때 그 방법. 삼. 콘크리트 공사 표준안전작업 지침상 철근 인력 운반 작업 시 주의사항 삼 가지 쓰시오. 단, 보호구 착용에 관한 사항은 제외. 안전모 턱끈이 풀려 있고 안전화는 미착용한 작업자가 허리보다 아래 높이에서 양손으로 철근을 들고 운반 중. 일 인당 무게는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적절하며 무리한 운반을 삼가하여야 한다. 이 인 이상이 일조가 되어 어깨매기로 하여 운반하는 등 안전을 도모하여야 한다. 운반할 때에는 양끝을 묶어 운반하여야 한다. 내려놓을 때에는 천천히 내려놓고 던지지 않아야 한다. 공동 작업을 할 때에는 신호에 따라 작업을 하여야 한다.
사 에이형 사다리 모양 철제 세 개의 작업자 두 명이 발판 위에 올라가서 작업하는 비계의 명칭은 일. 동영상에 나온 작업자가 사용하는 비계의 명칭을 쓰시오. 말비계. 이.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동영상의 비계 조립 사용 시 지주부재와 수평면의 기울기 기준은 칠십오 도 이하. 오. 작업 시 조명 조도 기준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구분 조도, 럭스, 럭스 이상. 초정밀 작업 칠백오십, 정밀 작업 삼백, 보통 작업 백오십, 그 밖의 작업 칠십오. 오. 고정식 기계 운반하역 운전자가 작업 시작 전에 점검 중 유의사항 관련하여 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스위치에는 점검 중 스위치 조작 금지의 표시 또는 시건장치를 할 것. 동일 주행상에 복수의 크레인이 있을 경우는 주행레일 양측면에서 가설 스토퍼를 설치하고 근접 크레인의 충돌을 방지할 것. 점검을 능률적으로 하기 위해 점검자가 이 명 이상일 경우에는 사전에 개인별 점검 범위를 정할 것. 육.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가설통로 설치 시 준수사항 관련해서 안에 알맞은 숫자를 쓰시오. 견고한 구조로 할 것. 경사는 삼십 도 이하로 할 것. 다만 계단을 설치하거나 높이 이 미터 미만의 가설통로로서 튼튼한 손잡이를 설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경사가 십오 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로 할 것. 수직갱에 가설된 통로의 길이가 십오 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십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할 것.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팔 미터 이상인 비계다리에는 칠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할 것. 칠. 동영상에서는 굴삭기로 하수도관 매설 작업을 하는데 재해가 발생한다. 재해 발생 형태와 기인물, 가해물을 쓰시오. 현장 주변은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 와이어가 돼지꼬리 마냥 엉켜있다. 백호가 휭관을 한 줄 거리로 인양하는데 유도로프가 없으며 후캐지 장치도 없다. 인양된 휭관 바로 밑에 작업자 두 명이 있다. 신호수는 배치가 되어 있으나 백호 운전자가 시야 확보가 되지 않는지 눈을 찡그린다. 신호수가 별다른 장비 없이 휭관을 손으로 당기다가 휭관이 작업자에게 떨어져 휭관과 휭관 사이에 다리가 끼인다. 재해 발생 형태, 끼임, 기인물, 굴착기, 가해물, 하수관, 휭관. 팔. 사업주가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하였을 때에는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이상을 발견하면 즉시 보수하여야 하는 사항 삼 가지를 쓰시오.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위 및 탈락의 유무와 상태, 버팀대의 기납이 정도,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침하의 정도.
일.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타워크레인을 설치하거나 해체하려는 자가 갖추어야 하는 가. 등록 인원수는 몇 명 이상인지 쓰시오. 나. 자격조건 이 가지를 쓰시오. 가. 등록 인원수 네 명. 나. 자격조건. 이. 굴착기계로 터널 굴착을 하고 작업한 흙을 버리는 장면을 보여준다. 터널 굴착기계의 명칭 및 작업계획 포함사항 이 가지를 쓰시오. 일. 명칭. 이. 작업계획 포함사항. 삼. 콘크리트 공사 표준안전작업 지침상 철근 인력 운반 작업 시 주의사항 삼 가지 쓰시오. 단, 보호구 착용에 관한 사항은 제외. 안전모 턱끈이 풀려있고 안전화는 미착용한 작업자가 허리보다 아래 높이에서 양손으로 철근을 들고 운반 중. 사. 에이형 사다리 모양 철제 세 개의 작업자 두 명이 발판 위에 올라가서 작업하는 비계의 명칭은 일. 동영상에 나온 작업자가 사용하는 비계의 명칭을 쓰시오. 말비계. 이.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동영상의 비계 조립 사용 시 지주부재와 수평면의 기울기 기준은 칠십오 도 이하. 오. 작업 시 조명 조도 기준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구분 조도, 럭스, 럭스 이상. 초정밀 작업 칠백오십, 정밀 작업 삼백, 보통 작업 백오십, 그 밖의 작업 칠십오. 오. 고정식 기계 운반하역 운전자가 작업 시작 전에 점검 중 유의사항 관련하여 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스위치에는 점검 중 스위치 조작 금지의 표시 또는 시건장치를 할 것. 동일 주행상에 복수의 크레인이 있을 경우는 주행레일 양측면에서 가설 스토퍼를 설치하고 근접 크레인의 충돌을 방지할 것. 점검을 능률적으로 하기 위해 점검자가 이 명 이상일 경우에는 사전에 개인별 점검 범위를 정할 것. 육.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가설통로 설치 시 준수사항 관련해서 안에 알맞은 숫자를 쓰시오. 견고한 구조로 할 것. 경사는 삼십 도 이하로 할 것. 다만 계단을 설치하거나 높이 이 미터 미만의 가설통로로서 튼튼한 손잡이를 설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경사가 십오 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로 할 것. 수직갱에 가설된 통로의 길이가 십오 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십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할 것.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팔 미터 이상인 비계다리에는 칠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할 것.
칠. 동영상에서는 굴삭기로 하수도관 매설 작업을 하는데 재해가 발생한다. 재해 발생 형태와 기인물, 가해물을 쓰시오. 현장 주변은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 와이어가 돼지꼬리 마냥 엉켜있다. 백호가 흉관을 한 줄 거리로 인양하는데 유도로프가 없으며 후캐지 장치도 없다. 인양된 흉관 바로 밑에 작업자 두 명이 있다. 신호수는 배치가 되어 있으나 백호 운전자가 시야 확보가 되지 않는지 눈을 찡그린다. 신호수가 별다른 장비 없이 흉관을 손으로 당기다가 흉관이 작업자에게 떨어져 흉관과 흉관 사이에 다리가 끼인다. 재해 발생 형태, 기인물, 가해물. 팔. 사업주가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하였을 때에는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이상을 발견하면 즉시 보수하여야 하는 사항 삼 가지를 쓰시오. 건설안전기사 세차 동영상 작업형 이천이십삼 년 기사 이 회 삼 부 다솔변샘. 일. 동영상의 재해원인 삼 가지를 쓰시오. 안전모를 착용한 작업자 한 명이 이동식 비계 옆으로 기어 올라간다. 이동식 비계 바퀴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흔들린다. 이동식 비계 제일 위에서 각목으로 천정을 미는 작업을 하면서 이동식 비계가 흔들리고 결국에 추락한다. 이동식 비계 제일 위에 난간은 없으며 안전대를 착용하지 않았다. 이동식 비계의 바퀴에는 뜻밖의 갑작스러운 이동 또는 전도를 방지하기 위하여 브레이크 쐐기 등으로 바퀴를 고정시키지 않았다. 비계의 최상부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지 않았다. 안전대를 착용하지 않았다. 이 동영상의 작업 시 감전을 방지하기 위한 보호구 일 가지 분진이 흩날리는 장소에서 착용하여야 하는 보호구 일 가지를 쓰시오. 안전모, 마스크, 방진복, 보안경, 빨간색 전체 코팅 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햄머드릴을 들고 벽에 구멍 뚫는 작업 중이다. 신발을 신은 작업자가 전기 콘센트에 연결된 전선을 밟는다. 감전을 방지하기 위한 보호구, 내전압용 절연장갑, 절연화, 분진이 흩날리는 장소에서 착용하여야 하는 보호구, 방진 마스크, 보안경. 삼. 동영상은 굴착기계로 터널 굴착을 하고 작업한 흙을 버리는 장면을 보여준다. 터널 굴착기계의 명칭, 작업계획 포함사항 이 가지를 쓰시오. 일. 명칭, 티비엠, Tunnel Boring Machine. 이. 작업계획 포함사항. 굴착의 방법. 터널 지보공 및 복공의 시공 방법과 용수의 처리 방법. 환기 또는 조명시설을 설치할 때 그 방법.
사. 다음 시스템 비계를 조립 작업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삼 가지를 쓰시오. 비계 기둥의 밑둥에는 밑받침 철물을 사용하여야 하며 밑받침에 고저차가 있는 경우에는 조절형 밑받침 철물을 사용하여 시스템 비계가 항상 수평 및 수직을 유지하도록 할 것. 경사진 바닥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피벗형 받침 철물 또는 쐐기 등을 사용하여 밑받침 철물의 바닥 면이 수평을 유지하도록 할 것. 가공전로에 근접하여 비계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가공전로를 이설하거나 가공전로에 절연용 방호구를 설치하는 등 가공전로와의 접촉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할 것. 비계 내에서 근로자가 상하 또는 좌우로 이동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지정된 통로를 이용하도록 주지시킬 것. 오. 가스용기 운반 시 문제점 두 개 및 용접 작업 시 문제점 이 가지를 쓰시오. 가스용기를 운반하고 있는데 캡을 씌우지 않았다. 전도 방지 조치는 없고 작업자가 가스용기를 강하게 내려서 지면과 맞닿아 충격으로 폭발한다. 일반 가스용기를 운반하는 차량 주변부 바닥에서 용접을 하고 있다. 용접용 보안면은 착용하고 있는데 용접 장갑은 보이지 않는다. 용접용 앞치마를 착용했는지 확인이 안 된다. 일. 가스용기 운반 시 문제점. 이동 시 캡을 씌우고 이동하여야 하나 캡을 씌우지 않고 이동하였다. 이동 시 진동 충격을 주지 않고 이동하여야 하나 이동 시 진동 충격이 가해짐. 이. 용접 작업 시 문제점. 보호구, 용접장갑 슬래시 용접용 앞치마의 미착용. 가연성 가스 근처에서 용접작업. 육. 철골공사 표준안전작업 지침상 철골공사에 있어서 다음 기능, 용도, 사용장소 및 조건에 해당하는 재해방지 설비 삼 가지를 쓰시오. 하늘에는 철골 H빔에 매달린 작업자가 있고 바닥에는 전기용접으로 불꽃이 튄다. 추락방지용 방망, 난간, 울타리, 석면포. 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낙하물 방지망 또는 방호선반을 설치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 사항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높이 십 미터 이내마다 설치하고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이 미터 이상으로 할 것. 수평면과의 각도는 이십 도 이상 삼십 도 이하를 유지할 것. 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달기와 로프의 안전계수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근로자가 탑승하는 운반구를 지지하는 달기와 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 십 이상. 화물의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달기와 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 오 이상.
일. 동영상의 재해원인 삼 가지를 쓰시오. 안전모를 착용한 작업자 한 명이 이동식 비계 옆으로 기어 올라간다. 이동식 비계 바퀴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흔들린다. 이동식 비계 제일 위에서 각목으로 천정을 미는 작업을 하면서 이동식 비계가 흔들리고 결국에 추락한다. 이동식 비계 제일 위에 난간은 없으며 안전대를 착용하지 않았다. 이 동영상의 작업 시 감전을 방지하기 위한 보호구 일 가지 분진이 흩날리는 장소에서 착용하여야 하는 보호구 일 가지를 쓰시오. 안전모, 마스크, 방진복, 보안경, 빨간색 전체 코팅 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해머드릴을 들고 벽에 구멍 뚫는 작업 중이다. 신발을 신은 작업자가 전기 콘센트에 연결된 전선을 밟는다. 감전을 방지하기 위한 보호구. 분진이 흩날리는 장소에서 착용하여야 하는 보호구. 삼. 동영상은 굴착기계로 터널 굴착을 하고 작업한 흙을 버리는 장면을 보여준다. 터널 굴착기계의 명칭, 작업계획 포함사항 이 가지를 쓰시오. 일. 명칭. 이. 작업계획 포함사항. 사. 다음 시스템 비계를 조립 작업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삼 가지를 쓰시오. 오. 가스용기 운반 시 문제점 두 개 및 용접 작업 시 문제점 이 가지를 쓰시오. 가스용기를 운반하고 있는데 캡을 씌우지 않았다. 전도 방지 조치는 없고 작업자가 가스용기를 강하게 내려서 지면과 맞닿아 충격으로 폭발한다. 일반 가스용기를 운반하는 차량 주변부 바닥에서 용접을 하고 있다. 용접용 보안면은 착용하고 있는데 용접 장갑은 보이지 않는다. 용접용 앞치마를 착용했는지 확인이 안 된다. 일. 가스용기 운반 시 문제점. 이. 용접 작업 시 문제점. 육. 철골공사 표준안전작업 지침상 철골공사에 있어서 다음 기능, 용도, 사용장소 및 조건에 해당하는 재해방지 설비 삼 가지를 쓰시오. 하늘에는 철골 H빔에 매달린 작업자가 있고 바닥에는 전기용접으로 불꽃이 튄다. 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낙하물 방지망 또는 방호선반을 설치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 사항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높이 십 미터 이내마다 설치하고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이 미터 이상으로 할 것. 수평면과의 각도는 이십 도 이상 삼십 도 이하를 유지할 것. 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달기와 로프의 안전계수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근로자가 탑승하는 운반구를 지지하는 달기와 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 십 이상. 화물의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달기와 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 오 이상.